남자 사주팔자 타고난 건 분명히 맞아요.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본 것 같았고, 돈, 돈, 돈. 아버지 솔직히 좀 많이 안 좋으셔요. 네. 좀 위태롭다는 소리 나와요, 할머니가. 네. 수명과 좀 관련된 꿈인 거는 맞아요. 우환이고요. 들끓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셔요? 점집 가보셨죠? 응? 고비, 고비. 한 고비 넘기면 또 한 고비 들어오고, 어? 하나 넘기면은 또 하나 들어오고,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그래서 이제는 본인이 있잖아요. 버겁다 못해 다 놔버릴 것만 같아. 근데 또 죽지도 못해. 그러자니 살자니 버겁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솔직히 여자로 태어났다고는 하지만 남자 사주팔자 타고난 건 분명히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가장처럼 모든 것을 다 이끌고 살아가라는 사주팔자 또한 가지고 태어났대요. 나름대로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본 것 같았고, 어, 할머니가 뭐란 줄 알아? 산전수전 공준전까지도 다 겪고 여기까지 왔구나. 본인한테 보면은 딱 가슴 가운데에 뭐라고 뜨는 줄 알아? 돈, 돈, 돈. 한이 맺혔어. 열심히 살면 뭐해. 그 돈이 내게 아닌데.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나도 좀 기대가 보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데 나만 다 해줘야 된대. 본인도 정신 못 차리던 어? 꽃다발 시절이 있었어. 그건 본인이 더 잘 알 거야. 그런 시절도 있었다곤 하지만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또 경험이라면 경험이었을 것이고, 사, 그런 방황 속에 그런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더 빨리 일찌감치 정신 차리고 이렇게 살아온 거는 있었다고 하거든. 근데 그러면 뭐하니? 남는 게 없대. 사람도 없고 내 가족도 없고 돈도 없고. 그래서 미치기 일보 직전이었는가 봐. 답답한 심정에 내가 봤을 땐 뭐 한두 번 정도? 많이는 안 간 것 같고요. 한두 번, 뭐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점을 보러 가신 거는 같아요. 근데 가긴 갔는데 희한한 소리를 들었다고 하셔, 할머니가. 본인네 집안에 이렇게 뭐 옥수그릇이 보이기는 해요. 옥수그릇에 물 떠놓고 빌었던 그런 내력은 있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 내력은 어느 집이나 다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옛날에 어쨌든 조상도 섬겼고 신을 섬겼고 우리는 그랬던 민족들이니까 당연히 그런 내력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내력이 있다고 해가지고 본인이 그런 모진 풍파 받았다고 해가지고 막 이쪽 길로 들어와라, 내가 봤을 땐 그쪽은 아닌 것 같아요. 그쪽은 아닌데 할머니가 본인 사업 장사 해야 된대. 그래서 나름대로 꿈도 있었을 거고 목표도 있었을 거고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맘처럼 안 되더래요. 옛날에 누가 우리가 윗대에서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빌었던 내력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누군가 빌었던 내력이 있으면 그거를 누군가 자손들이 바톤 터치를 해서 뭔가 계속 이어나가셨어야 했는데 그게 전혀 되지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산소 혹시 얘기 들어보셨어요?
산소에서부터 묘바람 시작됐다고 그러시는데,
그 옛날에 증조할머니 할아버지를 친척분이 합장을 해서 이장을 해가지고 할아버지 위에 선산을 옮기셨어요.
산소바람부터 시작돼가지고 자손들 하나둘씩 목숨이 끊어가기 시작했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때 이후로 친척분 제사 보시던 큰 아빠 쪽도 돌아가시고 둘째 고모도 돌아가시고 할머니 연이어서 돌아가시고 지금 아빠도 몸이 안 좋으시고 막내 고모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 힘든 상태가 됐어요.
뭐 신바람, 조상바람 이거를 따지기 전에 저희가 봤을 때는 뭐 선산에서부터 묘에서부터 거기서부터 지금 할머니가 시작됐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요. 결국에는 인간들 편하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인도 이유도 모른 채로 왜 이러지? 살으라는 건지 죽으라는 건지 진짜 그랬다는 거야. 근데 답답한 심정에 점 보러 가면은 뭐 말도 안 되게 본인 보고 신받으라 그랬어요 혹시?
네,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고 그걸 눌러가야 된다는 분도 있었고 무슨 액마직 뭐를 하면 제가 괜찮아질 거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러니까 하는 데마다 말씀 많이 달랐어요.
나는 일단 본인한테 확답을 줄 수 있는 거는 어쨌든지 간에 본인 여기까지 신청해서 오신 거는 내가 왜 이런지에 대해서 정확한 답이 필요해서 지금 온 거잖아요. 선산에서부터 바람이 시작돼서 그렇게 된 거래요. 그래서 자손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앗아가기 시작했고, 근데 그거를 갖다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본인들이 잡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 무당이라는 사람들이 있는 게 어쨌든지 간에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지 않는 일들을 갖다가 해결을 하라고 어찌 보면 우리가 또 중매자 역할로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본인한테 뭐 신이 넘나든다든지 뭐 신바람이 들었다든지 내가 봤을 땐 그거는 아니야. 그게 만약에 진짜 맞다라면 본인도 여기서 뭔가 와닿아야 돼요. 그래서 저의 진단 결과는 어쨌든 거기서부터의 시저, 시초라고 하셨으니까 그 바람부터 잠재워가지고 다스려놔야 본인도 돈 모으고, 그리고 아버지 솔직히 좀 많이 안 좋으셔요. 네. 좀 위태롭다는 소리 나와요, 할머니가. 네. 근데 이 말을 건네주고 싶대요. 어, 네 잘못이 아니야. 네 탓이 아니야. 어, 미안하대. 고생한다. 고생했다. 이 말씀이 좀 나와. 근데 이거는 본인의 할머니 말 같아요. 고집도 있으셨던 분이지만 그만큼 따뜻하셨던 분이기도 하거든요. 아실 거예요. 다행히 해결 방안은 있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 방법이 본인이 할 수가 없으니 그게 솔직히 좀 문제스러운 거는 맞아요. 솔직히 본인 거 보잖아요. 돈이 없지는 않아요. 희한하게 돈이 마르지는 않는데요. 근데 그 돈이 나가서 문제인 거지. 작년부터 심해진 격이 들어와갖고 지금 간당간당이라는 말씀 들어와요. 어. 좋아졌다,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 근데 그거 간신히 붙잡아주고 있고 지켜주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먼저 간 네 할미다 그러셔요. 와가는 가려고 애는 쓰시고 있는데 좀 버거우셔. 할머니가 기운이 없으셔요.
그 병원에서도 처음에 실려 가셨을 때 좀만 늦었으면 장례식장에서 봤을 거다. 맞아요. 뇌경색이 또 오셨었어요. 그것도 어떻게 운 좋게 초기에 발견을 했고, 이번엔 올해는 또 신장하고 간이 갑자기 나빠지셔갖고, 근데 다행히 그것도 또 초기에 발견하셔서 치료를 지금 받으시고 집에서 계시는데 위급한 상황은 되게 많이 넘기셨어요.
이유가 확실히 생겼잖아. 그리고 방법이 생겼다는 거. 본인 살으래. 할머니가. 근데 이왕이면 네 좋아하는 그 돈 좀 만지면서 살자.
제가 안 그래도 요 며칠 꿈을 이렇게 잘 안 꾸다가 한 달 사이 두 번 같은 꿈을 꿨어요. 네. 옛날 저희 집 마당에 이렇게 뱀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걸 아빠가 못 들어오게 한다고 다 잡아다 어떻게 하시고, 어제도 이렇게 자고 있는데 꿈에 또 마당에 뱀이 막 우글우글 하더라고요. 또 저희 막내 고모하고 저하고는 엄마같이 지내는 고모인데 또 고모도 갑자기 건강이 계속 나빠지니까 이래저래 제가 이제 너무 힘든 거예요. 올해 직장도 작년까지는 그래도 재밌게 잘 다녔는데 올해 들어서 좀 많이 힘들고.
본인이 꿨던 그 뱀 꿈은요. 네. 일단은 수명과 좀 관련된 꿈인 거는 맞아요. 우환이고요. 들끓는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칠성의 업에 대한 약간의 집안의 벌이 조금 있다. 근데 그게 산소에서 바람도 들어온 것도 맞지만은 약간 겹친 데 겹쳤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알게끔 해주시려고 계속 그 꿈을 보여주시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건 아빠가 통발에다가 그걸 계속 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빠가 지금 위태롭다고 하는 거예요. 이 사태 얼른 불을 좀 끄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악순환이 계속 연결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쨌든 내 대해서는 그거를 끊어내야 된다 이 소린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이미 불씨가 너무 크게 번져버렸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본인이라도 건강하게 돈 모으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대. 그리고 본인은 자꾸 자꾸 할머니가 장사해야 된대. 장사해야 되고 뭐 사업해야 되고 네 거 해야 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셔. 그러니까 일단은 사람들, 조금 내 옆으로 다가오는 사람들 또한 외롭겠지만 힘들겠지만 거리 두려고 좀 노력하시면서 일단은 내가 뭔가 해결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열심히 끈기 가지고 사셔야 될 것 같아. 본인 건강 잘 챙겨. 본인도 지금 벌써부터 지금 뭐야, 찬바람 불기 시작할 때부터 시작해갖고 본인도 지금 건강운 안 좋다고 얘기하셔요. 어? 남 신경 쓰는 것도 신경 쓰는 거지만 남 챙기려면 일단 내가 먼저 건강해야 되고 내가 먼저 우뚝 서야 돼요. 무슨 소린 줄 아시겠죠? 더 궁금하신 거 있으셔?
아니요.
네, 고생하셨어요.